모바일 어플라이언스를 볼게요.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를 보게 되면 일봉에서 이렇게 지금 가까운 자리에서 넘어가죠. 이렇게, 그죠? 저 밑에서 올라오는 라인 이렇게 지키려고 애를 썼고요. 그죠? 여기를 보시면 저점을 이렇게 고정을 시켜서 지지대를 만들어 놨고요. 그 다음에 저점을 높여가면서 이 자리를, 이 저항대를, 소위 말해서 이 수렴 구간을 이렇게 수렴 구간을 넘어가고 있죠. 그래서 여기만 안 깨진다면 여기 출발했던 요 라인, 그러니까 여기 저항이었고, 지지였고 저항이었고 교차했던 요 가격대죠. 여기만 깨지지 않는다면 얘는 지속적으로 이 매물대가 좀 많았던 이 라인, 그러니까 한 5,000원대까지 이렇게 서서히 위쪽으로 올라가 보려고 하는 노력이 있겠죠. 그죠? 요거를 다시 좀 떨어져서 보게 되면 이렇게 지금 현재 상황에서 보게 되면 큰 그림에서도 이렇게 저항대 <coughs> 죄송합니다. 저항대가 이렇게 있죠. 그죠? 그래서 여기가 좀 극복이 된다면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죠. 근데 이제 이거를 보게 되면요, 좀 떨어져서 보게 되면은 월봉에서 보면 이렇게 약간 인이어 라인 안쪽에서 이렇게 보면 수렴의 구간이 좀 들어가죠. 이렇게. 그러니까 조금 조심스러운 면은 있습니다. 그죠? 신규 진입을 그래서 지금 하게 되면 조금 이 자리만큼은 지켜서 해야 된다는 거죠. 이렇게 지금 월봉에서는 이렇게 고개를 들어가는 모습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자리만큼은 지켜야 된다는 거죠. 그게 한 3,600원 선 정도 되죠. 이 자리를 지키면서 올라가야 되겠죠. 신규 진입은 이 기준을 철저히 생각하면서 보시고, 열려있는 공간이 이렇게 주봉에서 이렇게 내려오다가 고개를 살짝 도는 모습이 좀 보이죠. 그래서 여기 5,000원 이상까지 열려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고 삼아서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기 바랍니다. 신규 진입은 요 기준이 필요하고요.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5,000원 매물대 있으니까 이렇게 저항도 있고 지지도 있는 공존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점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.